오케이. 준성이 화이팅. 이어서 바로 가드만 잘 붙여놓고. 원래 이 친구들은 항상 세 시에 오거든. 그래서 오늘 바꿨어. 오늘 조금 늦게 왔어. 세 시에 오는 어린 친구들 누가 있고 다섯 시에 오는 애들이 있고 그 다음에 여섯 시 너희 타이밍. 약간 나한테 그런 느낌이야. 애들이 오는 타이밍이 정해져 있어가지고.
어느 타이밍이 날 제일 안 좋아요.
어, 너희 타이밍이 이제 제일 늦게 오지. 가드 딱 붙여주면서 가드 붙여주면서 스텝 밟으라고 했어요. 저 가드 붙여놓고 때리면 그냥 가드 해놓고.
저 빨간 색깔 친구랑 해도 돼요?
어? 어?
빨간 색깔 친구랑 해도 돼요?
미안해. 근데 이 친구 괜찮을지 모르겠네. 얘네들 전부 두 번씩 했거든. 일단 너 몸 풀고 있어야지. 하고 싶으면은 뭐 하려면. 어? 아이 뭔 소리야. 저 줄넘기도 안 했잖아. 아이 뭔 소리야. 줄넘기를 하고 있으세요. 몸을 줄넘기 다 했어.
그런 게 다 했어요. 아까 하는 아까 하던 거.
아 그래?
미안해. 눈 감지 말고.
섀도우 하고 있어. 그러면 여기서 하면서 그냥 가볍게 일단 보더라도.
들어가. 에, 준성이가 한 번에
그렇지. 가드 올려놔. 가드 올려놓고 그렇지. 들어오면 그냥 어퍼를 치든 그지 훅을 치든.
아니, 괜찮을 것 같아요.
미안해. 가드 내려가면 안 돼.
아마 실력이 또 안 맞을 것 같아요.
도환이 왔다. 아.
미안, 들어가.
어이. 그렇지. body도 한번 같이 쳐봐. 그런 식으로. 어이. body 치고 바로 어퍼까지. 우리 콤보 포에서 배웠던 것처럼 약간 땅 땅 하는 것도 연습해보고.
때리면 들어가.
<laughs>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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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 자 글러브 정비 다시 하고. 약간 정비 다시 하고. 오케이.
아니, 안 보여.
정해졌다. 다음 라운드는 채아 대 규환이가 맞다. 둘이 둘이 하는 게 맞는 것 같아. <laughs>
이유가 뭔가요?
아, 뭐 잡아줘봐. 아니야? 오늘 진짜 안 될 것 같아? 아니, 동생 잡을 때는 없이 뭐 해도. <laughs> 마우스피스 있나? 마우스피스 없나? 네. 아, 혹시 모르니까 다음번에 하자 그러면. 좀 더 실력을 기른 다음에 그러면 그렇게 한번 해보는 걸로 하자. 어. 아니.
저 스파링 할 수 있어요.
어?
저 할 수 있어요, 스파링.
그래, 해봐. 상원이랑. 상원이가 받아줄 거야. 네? 받아줄 거야. 해봐. <laughs> 아니, 한번 해봐. 어, 흔들고. 어, 이거 몇 번 해보자. 어, 지. 여기 삼 학년, 삼 학년. 아이, 빨리 해봐. 오늘 해봐야지. 아니, 경험을 쌓아야 돼. 어쨌든 간에.
그럼 전 그냥 잽만 날릴게요.
예, 예. 안 되겠어. 오늘 한번 해볼게요. 어차피 이러고 있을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따 한번 해볼게요. 이따 한번 해볼게요. <laughs> 간단하게만 해봐. 간단하게만. 안 돼, 안 돼.
선생님!
좀 애매해? 아, 그래, 그래. 오케이, 오케이.